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국어 이 수업 준비되셨나요? 자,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우리 또 삼 단원의 일 단원 한글의 창제 원리와 우수성 계속 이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하나 이렇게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 볼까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자, 한글이 창제되기 전에 어떻게 문자 생활을 했는가 이거에 대해서 배웠죠, 그죠? 자, 여러분 어떻게 배웠다고, 어떻게 살았다고 했습니까? 자, 우리말을 표현할 적당한 문자가 없어서 자, 무엇을 빌렸었다? 한자를 빌렸었다. 그랬더니 문제점이 생겼다. 자, 한자를 빌려서 쓰니까 자, 한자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자, 글을 모르는 사람들, 주로 평민이겠죠, 그죠? 자, 글을 배울 수 있는 여력이 없는 평민들 같은 경우에는 자, 자기 뜻을 제대로 표현하지도 못했고 그 다음에 뭔가 지식을 습득할 수도 없었다. 책으로 된 걸 읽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죠? 자, 그런 일이 있었다. 자, 그래서 자, 세종대왕님이 훈민정음이라고 하는 것을 창제했다고 했죠. 그죠? 자, 이게 한글을 창제했습니다. 자, 한글 창제했고 그거를 우리가 훈민정음이다 라고 불렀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 여기 보면요. 자, 맨 처음에 훈민정음이라는 여러분 책도 있거든요. 자, 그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맨 첫 부분에 어지 부분이 나옵니다. 세종대왕님이 왜 한글을 창제하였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나와 있거든요. 자, 여기에서 우리가 자, 세종대왕님의 창제 정신을 알 수 있다라고 했던 거 여러분 기억납니까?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요거 한 번만 더 우리가 간단하게 한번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여기 보니까 자, 첫 번째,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 이런 게 있었습니다. 한자와는 서로 통하지 않는다. 자, 그래서 우리만의 우리만의 것이 필요해 라고 하는 거. 자, 이거 여러분 무슨 정신이라고 했었어요? 자, 기억납니까? 네, 자, 자주정신이라고 했었죠. 그죠? 자, 자주정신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거는 요거 가지고 하는 게 좋겠네요. 네, 요런 걸 우리가 자주정신이다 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끝내 제 뜻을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으니라.
내 일을 가엽게 여겨 라고 하는 게 있었죠. 그죠? 자, 여기 보니까 자, 어리석은 백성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끝내 제 뜻을 펴지 못한 사람이 너무 많더라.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가엽게 여겼다. 불쌍하게 여겼다. 자, 그래서 어떤, 어떤 사상이 나옵니까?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 뭐라고 했었죠, 여러분? 이거를 애민정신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나요? 애민정신. 우리가 이 세종대왕님의 애민정신을 알 수 있다라고 했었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익혀서 날마다 쓰는데 편리하게 하고자 한다. 자, 실제로 매일매일 편리하게 쓰도록 하겠다라고 하는 거. 자, 이거는 여러분 무슨 정신이었습니까? 내가 맨날 맨날 생활에서 쓰도록 하겠다. 실용정신이죠. 실용정신. 자, 이렇게 세 가지의 이런 창제 정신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또 다음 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자, 넘깁시다. 자, 다음 장으로 넘겨보도록 할까요? 자, 교과서 백이십 쪽. 자, 한글의 자음자가 만들어진 원리를 탐구해보자. 자음 기본자가 만들어진 원리를 알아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글 중에서도 우리 자음자를 어떤 원리로 만들었는가 그 원리를 한번 창제 그 원리를 한번 알아보도록 해요. 자, 여기 보니까요. 자, 자음 기본자가 만들어진 원리를 알아보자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여기 제자 원리를 보니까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을 본떴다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여러분. 자, 여기 보니까 요렇게 돼 있는 거, 자, 요렇게 돼 있는 거 보이죠? 그죠? 자, 뭡니까, 여러분? 네, 기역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혀끝이, 혀끝이 윗 잇몸에 닿는 모양을 본떴다라고 돼 있죠. 그죠? 자, 이건 여러분 보니까 요 모양 보니까 뭐예요? 네, 니은이네요. 자, 그 다음에 입 모양을 본떴다. 네모나게 만든 거 뭡니까? 네, 미음이고요. 그 다음에 이의 모양을 본떴다 해서 이렇게 탁 세워져 있는 거, 네, 시옷입니다. 자, 근데 목구멍의 모양을 본떴다. 목구멍이 동그라니까 이거는 이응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요, 여러분. 자음 이게 기본자인데요. 기역, 니은, 미음, 시옷, 이응이 자음 기본자인데, 자, 자음 기본자는 무엇을 본따서 만들었다? 여기 보니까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 라고 나오네요. 자, 여러분, 자, 일단 여기에 일단 빈칸에 들어갈 말 적으시고요.
자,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선생님이 설명을 하나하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렇게 본 떴다라는 말이 계속 나오죠, 그죠? 자, 여러분 잘 안 보일까 봐 조금 키울게요, 크기를. 자, 봅시다. 네, 자, 여기에 보니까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자, 자음 기본자를 만들 때 자, 본 떴다라는 말이 나와요. 그죠? 본 떴다. 자, 우리가 본 떴다라고 하는 거는 자, 본 떴다라고 하는 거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상형자라고 합니다. 상형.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나요? 상형. 상형 들어보셨나요? 네, 자, 우리 보니까 자, 상형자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 우리가 상형이라고 하는데 상형은 모양을 본떠서 만든 것이라 만든 글자입니다. 상형자. 자, 모양을 본떠서 만든 거죠. 자, 근데 여러분 대체로 보면요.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보자면, 자, 우리가 자, 여러분 한자 중에 혹시 사람인자 아나요? 사람인자, 그 다음에 내천자 한번 해볼까요? 내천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내천자 있죠, 그죠? 자, 이게 여러분 기본적인 우리 대표적인 상형자입니다. 자, 근데 이게 보면 뭐냐면 시냇물이 흘러가는 모습을 그대로 본떠서 만든 거예요. 자, 보면 대체로 이러한 글자들을 보면요, 상형 글자를 보면은 우리 주변의 사물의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만든 글자들입니다. 자, 그런데 한글 같은 경우에는 사물의 모양을 본뜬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무엇을 본떴냐면은 자, 여기 보면 발음 기관을 모양을 본떠서 만든 겁니다. 자, 이게 여러분 정말 대단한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 이게 진짜 여러분 정말 대단한 겁니다. 자, 이게 보면요, 여러분. 자, 지금 지금 이제 기술이 발전해가지고 여러분, 자, 우리가 자, 이 엑스레이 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요. 엑스레이 가지고 동영상을 찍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 이 발음할 때 모습을 자, 엑스레이 동영상으로 찍어 보면은 이거랑 똑같이 나옵니다. 진짜로. 자, 진짜 이런, 이런 모양들이 실제로 나와요. 정말 신기하거든요, 여러분. 자, 지금 보면 이게 자, 세종대왕님이 만들었잖아요. 자, 오백 년 전에. 오백 년도 더 전이군요. 자, 세종대왕님이 이거를 만들 때 거의 육백 년 전이네요. 자, 육백 년, 육, 거의 육백 년 전에 세종대왕님이 이거를 만들 때 엑스레이 같은 거 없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도 그때 이미 자, 이렇게 발음한다라는 것을 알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 발음 기관의 모양, 특히 이 글자를 발음할 때의 모양을 가지고 본떠서 만든 거예요. 그냥, 그냥 우리 주변에 있는 사물의 모습을 본뜬 것이 아니라 그냥 막 만든 게 아니라는 거죠. 이게 정말 여러분 엄청나게 과학적이고 엄청나게 우리가 자랑할 만한 내용들인 겁니다. 정말 대단한 겁니다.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 각 한번 해보세요. 각.
각. 자, 각 하면은 딱 혀뿌리가 목구멍 딱 막죠. 그죠? 각 하면 딱 이렇게 딱 막힌다는 느낌이 딱 들 거예요. 자, 각 할 때 그 기역을 발음할 때, 자, 이렇게 딱 혀뿌리가 목구멍을 딱 막죠. 그죠? 그럴 때는 자, 기역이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해놓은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자, 난 해보세요. 난 발음해봅니다. 난. 자, 난 발음하면 혀끝이 윗 잇몸에 탁 닿죠. 그죠? 자, 그렇게 닿으면서 이렇게 느슨하지만 이렇게 되면서 니은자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니은을 발음할 때 혀끝이 윗 잇몸에 닿는 모양 그대로 이렇게 니은을 만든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마 해보세요. 마. 자, 마. 마를 발음하려면 여러분 무조건 입술에 소리 나거든요. 입술을 붙였다가 떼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마라고 하는 걸 발음할 수가 없어요. 그죠? 자, 이게 보면 입 모양, 입술에서 나는 소리예요. 자, 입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딱 본떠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이것도 자, 발음할 때 우리가 미음을 발음할 때 입술에서 소리가 나니까 그 모양을 딱 본떠서 만든 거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스 해보세요. 스. 자, 스. 자, 어떻죠, 여러분? 자, 혀, 혀가 이렇게 스 하면서 자, 이때 보면요. 자, 여러분 윗니 아랫니 사이로 바람이 나가죠. 그죠? 스, 이렇게 윗니 아랫니 사이로 바람이 나갑니다. 자, 그래서 그때 이렇게 자, 뭔가 이가 이렇게 시옷을 발음할 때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죠? 윗니 아랫니 사이로 바람이 나가면서 하니까 스 하고, 그래서 이 모양을 이때 이 시옷을 발음할 때에 발음기관 모양을 본떠서 이렇게 시옷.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나오는 이응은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받침 이응과 다른 겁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이때가 우리 그 한 육백 년 전의 언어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는 받침 이응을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건 여러분 히읗과 가까운 소리입니다. 자, 우리 흐 한번 해볼까요? 흐, 흐, 흐. 자, 어디서 나옵니까 소리가? 흐, 흐. 목구멍 깊은 곳에서 나오죠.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목구멍의 모양 본떠서 이응 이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상형자인데 그냥 모양을 본떠서 만든 게 아니라 이 발음을, 이 자음을 발음할 때 발음기관 모양을 본떠가지고 만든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죠? 자, 이게 여러분 우리 한글 자음, 자음 창제 원리 중에 가장 첫 번째 원리입니다. 자, 한글 자음자의 제자 원리입니다. 상형입니다. 자, 발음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 라고 하는 거. 자, 이걸 여러분, 자, 요거는 굳이 여러분이 적으실 필요는 없고요.
자, 이거를 선생님이 한번 요거는 일단 지우겠습니다. 자, 지우고, 자, 요거 여러분 우리 좀 간단하게 한번 이쪽에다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여러분을 생각하면 어, 여러분은 이쪽으로, 이쪽에서, 이쪽에서 적는 게 좋겠네요. 자, 여러분 이쪽에 여유가 있죠, 그죠? 자, 이쪽에 공간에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여러분은 저기 옆에다가 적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선생님은 자, 여기 옆에다가 적겠습니다. 알겠죠? 자, 여러분은 여기 옆에 공간이 많으니까 이 옆에다가 적어 놓으면 되겠네요. 자, 우리 한글 자음자 어떻게 하는가 이걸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자 한글의 제자 원리, 자, 자음의 제자 원리입니다. 첫 번째는 상형의 원리입니다. 자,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거를 보면요. 자, 여러분, 이렇게 됩니다. 자, 요게 이제 표 같은 게 좀 필요한데요. 아음. 자, 이 아는요, 여러분, 어금니 소리입니다. 어금니. 어금니 사이에서 나는 소리예요. 어금니 근처에서 나는 소리. 어금니 소리입니다. 설음이라고 하는 거. 설음. 설은 여러분 혀소리입니다. 혀소리. 혀의 혓바닥에서 나는 소리. 자, 그 다음에 순음. 이건 여러분, 자, 입술 소리입니다. 입술 소리. 치음. 요거는 여러분 치아 사이에서 나는 거. 치아 사리, 치아 사이에서 나는 거. 음. 편하게 이, 입소리라고 할까요? 음. 아, 어금니 소리네요. 음. 자, 그 다음에 후음. 이거는 목구멍 소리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 자, 한자고요. 자, 어금니, 그 다음에 설은 혓바닥, 수는 입술, 그 다음에 치는 이, 후음, 후는 목구멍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이때 가장 기본적인 자가 이제 뭐가 되냐면 기역이죠. 그죠? 기역. 기역. 그 다음에 자, 설음의 가장 기본자는 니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순음의 가장 기본자는 자, 미음이고요. 치음의 가장 기본자는 시옷, 후음의 기본자는 히읗입니다.
히읗. 아, 히읗이 아니군요. 이응이군요. 미안해요, 여러분. 선생님도 살짝 헷갈렸네요. 네, 이응입니다. 이응. 자, 이 이응은 여러분 지금의 이응, 받침 이응과는 음가가 서로 다릅니다. 자, 그렇지만 어쨌든 자, 히읗과 비슷한 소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흐라는 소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요렇게 우리가 구분을 할 수 있고요. 자, 여기에 이제 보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또 여기에서 또 가획이 돼가지고 또 나오고 나오고 하는데 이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배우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일단 이번 시간에 배운 거 잘 기억해 놓으세요. 자, 우리 자음자 만들 때 제자 원리 뭐라고요? 네, 상형, 발음 기관의 모양을 본떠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 이 기역이라고 하는 것을 발음할 때, 자, 혀뿌리가 목구멍을 막는 모양, 발음기관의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만들었다는 거. 이 글자를 발음할 때 이 발음기관의 모양을 그대로 본떠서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 요거를 잘 알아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